저의 3차 질의 중 복지부 임을기 정책관께서 답변을 하시면서요. 노인 일자리 전담 인력 경력 수당을 복지부가 다 집행하고 있는 것처럼 답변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확인한 바 예산은 주지 않고 사업비로 인건비에 해당하는 경력 수당을 주고 있어서 현장에서는 받는 사람 안 받는 사람 일관성이 없습니다. 제 질의 취지는요. 경력 수당을 예산을 제대로 편성해서 집행이 필요하다는 질의였습니다. 사업비에서 인건비를 주라고 하면 사업은 어떻게 합니까? 그런데 마치 복지부 임을기 정책관께서 복지부가 다 주고 있는 것처럼 답변해서 제 질의가 왜곡된 것 같아서 매우 유감이고요. 앞으로 어떤 의원님이 질의하시든 질의에 대한 정확한 취지를 파악하고 성실한 답변을 하실 수 있기를 요청드리고요. 그리고 복지부가 직접 경력수당 지급 포함해서 식대, 교통비 등 전담 인력 처우 개선 방안 수립해가지고 저희 의원실로 제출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.
예.
이상입니다.